우리 오늘은 창세기 7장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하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쁨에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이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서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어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홍수가 시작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홍수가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방주에 이제 들어가라라고 명령하시는 내용이 나오고 방주에 들어가는 내용이 먼저 오늘 본문 안에 나오죠. 근데 하나님께서 노아를 또 그의 가정을 방주로 들여보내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그것이 설명되어 있는데요. 이 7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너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가정이 이 방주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 보실 때 의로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오늘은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그러면 하나님 앞에 의로움이 뭔가 그것을 풀어서 설명해 주는 것이 이제 5절에 나오는데요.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준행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온전하신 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는 것이고 의를 이루어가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노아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하라는 대로 하고 순종하며 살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을 따라 우직하게 감당하며 살았던 사람이에요. 노아가 방주를 만든 기간이 무려 120년입니다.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면서 뭘 기다려야 됐죠? 하나님의 심판의 그 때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우리도 왜 그럴 때 있잖아요. 막 뜨거울 때는 열심히 해요. 근데 사람의 감정은 항상 뜨겁지는 않아요. 항상 좋지는 않아요. 항상 사랑스럽지도 않고요. 우리는 뭔가 좋다가도 이렇게 조금 내려갈 때가 늘 있어요. 어떤 사람이나 똑같아요. 다 나름의 마음에 이 기복은 다 있어요. 노아라고 달랐겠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외칠 때 자신을 향해 조롱하고 자신을 향해 비난하고 자신을 향해 비웃을 때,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생각이 120년의 그 시간 동안 들 때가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끝까지 다 준행하며 마지막까지 방주에 그 만드는 그 사역을 완성하였고 그 방주에 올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보실 때 너가 내 앞에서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순종하며 명하신 대로 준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인데 이것이 한 번 했다 이 말이 아니에요. 그가 이 구원의 방주에 오를 때까지 무려 120년을 그렇게 살아나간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의 믿음의 삶에는 여러 일들이 찾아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는 여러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늘 감정을 따라 움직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내 기분에 따라 움직일 때도 일어나죠. 그런데 순종은 뭐냐? 그런 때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6장에도 나옵니다. 6장에 가보면 노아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6장 9절을 한번 가볼까요? 6장 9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자, 노아는 의인이라고 당대 완전한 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뭐라고 붙였습니까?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동행한다는 말이 뭘까요? 결국 하나님이 가는 방향으로 함께 걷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것, 같은 맥락이거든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때로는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무관하게 가야 될 때가 있는 겁니다. 내가 가야 될 길과 사명에는 내가 때로는 힘들지만 마음이 아프지만 걸어가야 될 길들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의롭게 살아가야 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준행하며 가는 것이 기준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노아와 그 가족들이 방주에 들어가면서 동시에 짐승들을 방주에 다 태웁니다. 그게 7장 2절 3절에 나오는 내용이고 또 그 뒤에도 13절에 보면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방주로 들어갈 때 14절에 보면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방주로 들어갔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방주는 노아가 자신과 가족만을 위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의 모든 짐승을 보존하는 구원의 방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단순히 자신들만 살기 위해 만든 자리가 아니라 그곳에 있는 모든 이 생명체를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구원을 베푸신 그 사람들은 자기만을 살리기 위한 방주를 만드는 자들이 아니라 그곳에 있는 모든 것을 함께 살리기 위해서 만들고 지음받은 사명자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방주의 그 크기는 노아의 가족만이 살기에는 너무나 크고 거대한 방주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하셨는가? 다른 이들을 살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를 했다는 거죠. 결국은 부름받은 자들은 이런 사명을 다 가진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이잖아요. 부름받은 자들은 나를 살리기 위한 나만의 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살릴 수 있는 구원의 방주를 만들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받고 부름받은 자들의 사명을 가진 자들의 특징인데요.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은 자고요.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그러면 은혜를 입은 우리들의 은혜만을 덧붙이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구원의 기쁨과 감사와 감격의 그 배에 함께 오를 수 있도록 나만의 배를 만들어 가는 자가 아니라 함께 오를 수 있는 그 구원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또 하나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올 한 해를 이런 구원의 감격을 누리시고 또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 복음의 기쁨을 나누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